로지텍 K120 유선 키보드는 가성비 최고의 사무용 키보드로 간편한 설치와 안정적인 성능이 돋보입니다. 플러그 앤 플레이 방식으로 USB만 꽂으면 바로 사용 가능하며 기본 키스킨이 포함되어 있어 오염 걱정 없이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부드러운 키감과 적당한 소음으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타이핑을 지원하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가격 대비 안정적인 품질과 부드러운 타건감에 만족하며 쓸수록 괜찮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